탈레반이 아프간을 장악하면서 국제 정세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아프간 사태에 우려를 나타내며 평화적인 해결책 모색을 촉구했습니다. 아울러 지진으로 많은 사상자가 발생한 아이티에 대해 연대를 호소했습니다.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국내 총생산 GDP를 넘어 국민총행복 GNH를 도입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부탄의 사례를 통해 짚어봅니다. 독일 아헨 지역에서 7개 성당 음악을 담당하는 칸토린 조아름 안젤라 씨를 만나봤습니다. CPBC가 성 김대건 신부 탄생 200주년을 맞아 특집 다큐를 제작했습니다. 다큐 순례 김대건을 만나다와 안드레아의 편지 전해드립니다.